우리 지역의 유익한 정보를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인천 모아보기. 오늘도 환한 웃음꽃으로 들어왔어요. 윤반장 윤현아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얘기 준비하셨어요?
네, 매년 5월 셋째 주 월요일은 성년의 날입니다.
아, 네.
오늘 초반에 애청자분들께서도 <laughs> 응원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만 19세가 되는 청년들에게 사회적인 책임감 그리고 또 성인이 됨을 축하해주는 날인데요. 올해는 2006년생이 그 대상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향수, 꽃, 그리고 연인에게 키스를 받는 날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우리 전통에는 성년례라는 중요한 의식이 있었는데요. 지난주 토요일 성년이 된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학생들이 인천향교에서 전통 성년례를 치렀는데 제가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전통 의식을 요즘에 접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네, 이번 행사는 국가유산청과 미추홀구가 함께 했고요. 미추홀 학산문화원이 주관, 또 인천광역시가 후원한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인천향교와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의 협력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관혼상제를 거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네.
예, 성년례는 그중 관에 해당하는 의식인데 남자는 관례, 여자는 계례라고 부릅니다. 남학생은 이제 머리에 갓을 쓰게 되고요. 여학생들은 비녀 그리고 족두리를 꽂은 뒤에 어릴 때 입었던 옷을 벗고 성인의 복식으로 갈아입는 과정을 경험하고요. 또 어른에게 술을 받아서 마시면서 주도, 예법을 배우는 등 좀 경건하면서도 색다른 볼거리였습니다. 또 이날은 이렇게 성인이 된 학생들뿐만 아니라 찾아주신 시민들 모두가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전통 문화체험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전통 다식과 다과 맛볼 수 있었고요. 이런 거 없으면 <laughs> 좀 그렇잖아요.
그럼요.
<laughs> 축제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예, 축제에는 맛있는 거 있어줘야죠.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팝업북, 자기 키링 만들어 보기도 했고요. 또 이제 여름에는 벌레가 말썽이잖아요.
네.
예, 계피 등 향료를 넣어서 벌레를 쫓을 수 있는 전통 향낭 만들기도 인기였습니다. 또 제가 만들어왔는데 <laughs> 네, 근데 바느질이 서투니까 <laughs> 너무 자세히 보지는 마세요.
그러니까요. 저 매번 이렇게 선물 받아서 어떡해. 코로 킁킁킁킁 잘 맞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다채로운 볼거리들이 풍성했었는데요. 이 현장 함께 들어볼게요.
모든 언동을 어른답게 할 것을 당부하는 재가례. 여자는 머리를 올려 쪽을 찌고 비녀를 꽂고 쪽들여 하관을 씌워 어른의 옷을 입힌 다음 어른 수호지기를 당부하는 축사를 해주는 단가례 의식입니다.
너희 호는 동자 흑자리라.
아, 너의 당호는 가짜와 원자이니라.
가원이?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름다운 날에 이제 어른의 의복을 다 갖추었다. 동기간에 우대하고 이 세상의 아름다운 덕을 빠짐없이 이루어 건강하게 오래도록 수를 누려서 하늘이 주는 경사를 모두 받을지어다.
첫째, 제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어진 마음과 바른 행동으로 인격 수양에 성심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초등 자녀 있어서 저도 본 적이 없고 아이 교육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참석했는데 색다른 경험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저도 하고 싶네요.
<laughs> 나중에 20살이 될 거예요. <laughs> 이게 그냥 흔한 의식이 아니잖아요.
네.
전통의 멋도 의미도 담겨져 있어서 직접 의식을 해본 친구들은 물론이고 지켜보신 분들한테도 오래오래 마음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아직까지도 그 장면들이 눈 앞에 좀 펼쳐지는 것처럼 너무 멋있게 보였고요.
네.
또 약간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으로서. 또 성년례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 학생들 막 한복 입고 장난도 막 치면서 <laughs> 약간 아, 아직은 애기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도 또 성년례가 끝난 뒤에는 확실히 좀 의젓해진 느낌도 들더라고요.
맞아, 애기죠. <laughs>
저는 이번 성년례에서 특히 명자례라고 불리는 순서가 참 기억에 남았는데 아까 이제 음성 들으셨을 때 너의 당호는 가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부모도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를 성인으로서 존중하는 의미로 어릴 때 부르던 이름 대신 앞으로 사용할 당호를 내려주는 건데요. 이제 각자 이 20명의 학생들 모두에게 새로운 당호를 선물해 주셨는데 요 당호를 받는 모습이 좀 사뭇 진지하더라고요.
네네.
그런 걸 보면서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년례를 치른 학생들에게 제가 소감과 함께 또 어떤 어른이 되고 싶은지도 물어봤거든요. 함께 들어보실게요.
청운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재학 중인 김산다라라고 합니다. 되게 불편한 느낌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전통적인 모든 행동에 다 의미가 있는 의례니까 어릴 때 의복을 차례대로 입으면서 체험해보는 과정에서 되게 뜻깊다. 우리나라 역사를 이렇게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몇이나 있을까. 대표가 돼서 참 다행이다 생각을 했어요. 어른이라고 하면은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책임감 있게 사회에 나아가는 법을 배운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운대학교 1학년 김민주입니다. <laughs> 이 성년의 날 행사하는 거를 초등학생 때 사회책 같은 데서 봤는데 그거를 제가 직접 일단 하게 될지 전혀 몰랐었고 진짜 만 19세 딱 된 것 같은 기분을 새롭다고 약간 그런 느낌. 일단 제가 생각한 어른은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그런 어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성인으로 산 지 한 5개월밖에 안 되는데 아직은 그거는 잘 못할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성인의 삶을 뭔가 스스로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와, 5개월 차 성인 <laughs> 민주양과 산다라군.
네. <laughs> 네.
벌써 어른 같아요. 저도 옆에서 응원해주고 싶은데요.
네.
네.
네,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요 전통 성년례를 통해서 우리 전통의 가치를 되새기면서도 우리 학생들이 스스로도 어른이 된다는 걸 좀 체감하는 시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도 멋진 어른이 되기를 응원할게요.
네. 요즘 이렇게 멋진 또 빛나는 20살들이 사실 고민이 <laughs> 많습니다.
<laughs>
요즘 청년들은 뭐 꿈이나 이런 것들보다 진로, 취업, 뭐 경제적인 부분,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또 최근에는 아직 미숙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전세 사기 같은 좀 청년들을 겨냥한 주거 문제까지 좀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우리 사회의 관심과 또 정책적인 뒷받침도 필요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천에서도 다양한 정책들로 청년들의 복지를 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재직 청년 복지 포인트 제도는 인천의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18세에서 39세까지의 청년 근로자에게 인천 이음카드로 복지비를 지원을 하는데 이게 청년도 물론이고 소상공인까지 모두 돕는 착한 제도입니다. 5월 21일까지 인천 청년 포털에서 신청받고 있으니까 얼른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구직 활동할 때 경제적인 부담이 크잖아요.
네.
그래서 드림체크 카드로 면접에 있는 부담을 좀 줄여주기 위해 구직 활동비를 지원하고 있고 또 면접 정장을 대여해주는 드림나래 사업도 있습니다. 이거 면접 이미지 컨설팅까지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청취자분들께서도 저는 20살로 돌아가면 아유 기왕 노은 거 제대로 한번 더 놀아보고 <laughs> 싶습니다. 3498번님 저는요 키스가 제일 부러워요. 6169번님 20살이라는 단어가 참 설렙니다. 모든 성년이 된 친구들 축하할게요. 1476번님 내 주관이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따라하지 말아요. 삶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홍은경님 우리 현아 씨도 짤막하게 응원 말씀.
여러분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네.
인천모아보기 지금까지 윤반장 윤현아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